안녕하십니까, BMW 임현호입니다. 이번에 출고하는 차량 오이공아이 M Sport 패키지 화이트에 브라운 차량입니다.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색상이죠. 옛날에는 대기가 많을 때 칠십 번 이상, 뭐 백 번까지도 쌓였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물량이 좀 많이 들어와서 어, 바로 출고 가능한 재고도 있는 상태고, 그렇다 보니까 재고가 좀 있다 보니까 할인도 한 칠월부터 많이 팔렸, 많이 올라갔어요. 그리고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전시장 오셔가지고 이제 다른 견적서를 받았다, 리스로 받아 오셨는데 저는 어차피 최대한 싸게 해드릴 거니까 굳이 견적서를 달라고 하진 않았고요. 근데 이제 나갈 때 제 팔을 이렇게 한번 쓰다듬으면서 주임님, 그 딴 곳이랑 차이가 많이 나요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진행하시게 됐고, 뭐 다른 부분 신경 써달라 한 거는 뭐 그릴, 그릴 해주실 수 있냐고 여쭤보셔가지고, 원래 여기 다 크롬이잖아요. 근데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그릴 랩핑했던 영상이 진짜 많은데 이번에는 여기 세로줄은 랩핑 안 하셨어요. 너무 다 블랙인 게 마음에 안 든다 하셔가지고 그냥 그릴 테두리만 블랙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제가 오 시리즈만 계속 올리는 것 같은데 <laughs> 삼 시리즈, 오 시리즈, 아이 파이브 계속 올리네요. 요즘에 오 시리즈 문의가 많이 들어오면서 고객님들의 단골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 근데 뭐 주변에 지인분들 차 보면서 실내 공간이 왜 이렇게 좁냐, 그 국산차보다 좁냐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 이유가 다 있어요. 절대 만-, 그렇게 넓게 만들 줄 몰라서 안 만드는 게 아니고요. 일단 여기서 그 문 두께 한번 보시면은 당연히 문이 두꺼워야지 안전을 하겠죠. 측면에서 뭐 이제 사고가 났을 때 당연히 문이 두꺼워야지 더 안전하고, 그래서 이런 폭이 좀 작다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후륜 구동이 뒷자리가 좁다는 걸 많이들 알고 계신데 그 이유를 모르실 수도 있어요. 전륜은 엔진이 가로 배치로 들어갑니다. 어쩔 수 없는 구조고요. 그리고 구동력을 뒤로 보내는 후륜은 엔진이 세로 배치로 들어가요. 그러면은 당연히 본넷이 길어지고 앞자리 공간이 좁아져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저는 뒷자리 좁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한번 타보실래요?
어, 네.
항상 제가 타는 영상만 찍었었는데 어떠신가요? 주먹 두 개.
근데 저는 사실 BMW 좁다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제 주변에서 막 뒷자리 너무 좁지 않냐.
네. 음. 아, 근데 전륜, 같은 급 전륜 차량이랑 비교하면은 당연히 좁고요. 아까 말씀드린 그 엔진 배치 때문에 당연히 좁아지고요.
저는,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아요. 이거 너무 널널하고
네. 여기 밑에 공간 어떠세요? 발 뻗었을 때.
공간 발 뻗었을 때?
아, 안, 안 드시는구나.
<laughs>
자, 이제 번호판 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발 뻗으면 뒤꿈치가 뗄 것 같아요.
근데 그것도 중요해요. 그 시트 밑에 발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. 전
참고로 제 키는 백육십입니다.
음, 백육십 맞으시죠?
이 센티미터 올렸어요. 저 집에 갈래요.
그, 이거 그러면 이거 영상 찍은 거 좀 보내주세요.
근데 그릴도 전체 랩핑 말고 저렇게 음. 부분만 하니까 저것도 이쁜 것 같아요.
음. 그쵸? 차 좀 더 약간 앞에가 좀 빵빵한 느낌, 그, 그, 그 느낌이 들었어요, 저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살짝 더 입체감 있는?
맞아요. 어, 맞아요. 이 차량은 이제 내일 출고하는데 아직 전면 유리 썬팅이랑 유리막 코팅이 아직 안 된 상태예요. 작업 마무리하고 뭐 하루 정도 말려주면서 이제 내일 출고하게 되는데, 고객님은 그 한독 보증 연장 하시거든요. BMW 코리아에서 하는 보증 연장보다 구십만 원 더 저렴한 보증 연장 상품이고, 주변에 한독모터스 서비스 센터가 있으면 좋은 보증 연장 프로그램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